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8월 23일까지 약 한 달 동안 우리는 로마서 1장부터 16장까지 전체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를 살필 수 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은혜인지 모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사랑하는 성경이 로마서고요. 한 달 전에 한 목사님이 미국 패션이라는 청년 부흥 집회에 참석을 하셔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로마서 1장부터 8장까지 전체를 암송하시는 것으로 자신의 설교를 대체했던 것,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충격이었고, 로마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도 쭉 암송을 하셨던 것이 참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서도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나의 퀴리오스, 주님이시다, 나의 모든 소유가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고 고백하는 보석과 같은 성경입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개혁자들, 마틴, 존 칼벤, 그리고 츠빙글리, 부터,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이 로마서가 성경 66권 중에 가장 중요한 성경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영적 원리를 너무 선명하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성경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로마서에 대한 짤막한 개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오늘 본문을 제가 그냥 쭉 한 구절 한 구절씩 주해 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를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을 토대로 구원이 무엇이고 구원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며 그 구원의 목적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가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진리이자 성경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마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11장까지는 구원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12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의 목적에 대해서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라는 텍스트를 쓰게 됐을 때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제 한참 자신의 3차 전도 여행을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가름하면서 이제 곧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서 거기에서 포로로 잡히게 되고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4차 전도 여행 중에 로마로 가게 될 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사도 바울이 한창 터키 지방과 그리스 지방을 중심으로 복음 전도 활동을 할 때 이미 로마까지, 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까지 복음이 흘러 들어갔으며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대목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근본적인, 나중에 최종적인 전도의 자기의 종착점, destination이 어디냐면 서바나, 에스파냐 반도입니다. 스페인, 포르투갈이에요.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자신이 로마를 발판으로 삼아 그 당시 땅끝이라고 여겨졌던 서바나까지 자신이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자신의 목적을 로마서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목적은요, 자신의 전도 여행의 목적을 로마를 발판으로 전 세계에 팍스 로마라고 하잖아요. 모든 길이 로마로 다 통하기 때문에 로마의 복음을 전해서 전 세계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자신의 계획을 분명하게 천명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 사도들이 당도하지도 않았던 당시 수도인 로마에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한 번도 복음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신앙 교육이나 훈련을 받지 못했던 로마 교인들에게 구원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와 그 목적을 설명해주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훈계하기 위해서 쓴 것이 로마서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로마서의 간략한 개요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본문은 1절부터 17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 쭉 주해를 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절은 로마서를 쓰기 전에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저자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보통 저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참 알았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의문점을 갖게 되는 성경이 종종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성경이 히브리서 같은 성경인데, 로마서는 이 본문의 저자가 누군지를 명확하게 1장 1절부터 드러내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거기 종은 헬라어로 둘로스라고 합니다. 이 둘로스 헬라어의 대척점에 있는 헬라어가 퀴리오스예요. 이 퀴리오스는 주님, 주인이시고요. 둘로스는 노예, 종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인생의 소유권이 예수님께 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둘로스, 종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신의 이름을 바울은이라고 되어 있죠. 바울의 이름의 뜻은 지극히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원래 자기의 이름은 사울이에요. 나는 큰 자, 엘리트, 많이 배운 자, 나는 학식이 높은 자, 뛰어난 자, 나는 로마 시민권자. 이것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었는데 그가 시리아 수도 다마스커스에서 부활 예수를 만나고 나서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둘로스이자 지극히 작은 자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고 여러분의 정체성이 바뀌셨습니까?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설명한 1장 1절에서 그 다음에 자신의 직분을 소개하고 있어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 사도의 헬라어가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인데 보내심을 받은 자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사도는 무슨 목사 위에 예수님의 12 제자와 사도 바울까지만 포함한 특정한 높은 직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이 사도라는 직분의 이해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다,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복음의 대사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그런 단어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동그라미, 자신이 자신의 삶에 잘 먹고 잘 사는 웰빙을 위하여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구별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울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십시오. 내가 누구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를 사실은 1장 1절에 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저는 제 이름을 넣을 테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장 1절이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최영천은 목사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여기 사도엔 저는 목사를 넣었는데 여러분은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라고 그렇게 넣어서 여러분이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캐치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2절부터 7절까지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소개하고 그리고 편지를 쓰는 첫 구절에 인사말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사를 하기 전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2절에 보시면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기 선지자들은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 아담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모든 성경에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그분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예언하셨던 모든 자들을 다 위시하는 표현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 동그라미. 여기 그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성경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 시대 그 시점에는 구약 성경만 정경으로 인정된 시점이었기 때문이죠. 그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아담의 창세기 3장 16절의 원시 복음으로부터 말라기의 마지막 내가 내 아들을 보내기 전에 엘리야를 먼저 보내겠다라고 얘기했던 그 예언까지 수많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이 다 누구를 가리키는 약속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 약속, 그 언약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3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다는 얘기는 왕이시다는 얘기입니다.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성령으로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동그라미, 이게 죽음을 conquer, 정복하셨다라는 거죠. 유일한 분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음 앞에 굴복했어요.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만 죽음을 정복하시고 능력으로, 그 다음 9절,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 여기서 아예 못을 박아버리시죠. 그분이 곧 나의 퀴리오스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예수님에 대한 명확한 존재 설명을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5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러니까 순종도 누구로 말미암아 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의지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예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지, 나의 의지로 그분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당히 겸손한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한다. 사실 초대교회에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추대된 사람은 사도 바울밖에 없습니다. 바나바나 디모데나 브리스길라, 아굴라나 에바브라나 누구도 사도의 직분을 받지 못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우리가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기가 수없이도 사도의 직분에 대한 의심과 공격을 받았지만 사도 바울이 그 직분을 행하면서 한 번도 교만하거나 위시되는 태도와 스탠스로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것이죠. 6절, 너희도, 여기 너희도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로 또는 성도로 또는 집사로 또는 장로로 그렇게 직분을 받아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처럼 너희도 누구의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내가 누구인지, 너희가 누구인지를 지금 말씀을 통해 진리를 통해 규정해 주신 사도 바울이 7절에야 비로소 인사말을 하고 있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7절까지 인사말, 그 이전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자기가 누구인지, 너희가 누구인지를 정의하고 있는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8절부터 마지막 끝절 17절까지는 자신의 일정을 소개하고 있고요. 어떤 맥락에서 자기가 로마서를 쓰게 되었는지, 펜을 들게 되었는지를 소개하고 있는 본문이에요. 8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나는 한 번도 로마에 가본 적이 없는데 세상에 로마에도 교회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 물론 사도 바울이 1, 2, 3차 전도의 여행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이 로마에 가서 그래서 간접적으로 로마 교회가 세워진 것이겠지요. 어떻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의 공로는 아니었다. 그리고 거기에도 교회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내가 너희를 만나기를 원한다 라는 맥락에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한다.
여기 9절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사도 바울의 이 모든 섬김과 수고는 사람을 섬기는 섬김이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자기가 드러내고 있는 본문이고, 또 하나는 자기의 기도 시간에 내가 나를 위해 기도하기 이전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여러분, 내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사실은 더 훨씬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이미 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를 위한 기도보다 이웃을 위한 기도, 성도를 위한 기도, 형제 자매를 위한 기도가 더 풍성한 사람들이 훨씬 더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죠. 그리고 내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사실 이 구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 사람에게 알려주는 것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성도의 교제의 영적 비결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서로 서로 성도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그리고 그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그 사람을 위로하고 있습니까? 우리 온리교회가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성도를 위해 서로 서로 기도하고 또 그것을 기도하지도 않으면서 내가 기도할게 혹은 기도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기도, 정직한 기도가 서로 간에 쌓이고 그것이 서로 간에 알려줌으로써 우리 온리교회가 영적으로 기도의 삼겹결로 끈끈하게 묶어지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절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지 너한테 로마에게 당도하기를 원한다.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곧 갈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11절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 동그라미를 너희에게 나누어줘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여기를 지금 개역개정판은 지금 너희를 견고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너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어떤 신령한 은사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십자가 예수의 복음이죠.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성령의 강권하심입니다. 어떤 랄랄랄라 이런 은사가 아니고 십자가 복음을 믿고 부활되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게 되는 그 영적인 힘을 어떤 신령한 은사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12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마음에 인간적으로 불안함이 있었으면 이런 표현을 했겠어요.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다. 다른 번역 성경에 너희와 교제함으로 너희를 통하여 내가 영적인 위로를 받기를 원한다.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죠. 영적인 위로를 서로 주고받는 공동체, 성경적 공동체, 하나님의 권면하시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13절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내가 마음이 없어서 못 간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기회가 닿지 않았기 때문에, 또는 사탄 마귀가 나를 공격하고 막았기 때문에 못 간 것이지 이제 곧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14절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냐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빚진 자라. 뭘 빚졌을까요? 왜 이렇게 표현할까요? 자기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예수님 믿었던 자들을 다 죽이고 다니는 그런 살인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 내가 빚졌다, 하나님께 빚을 지고 교회에 빚을 졌다라는 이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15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자, 16절 17절 말씀은 로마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이고 어쩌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16절 17절 말씀 여러분 꼭 암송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같이 읽고 제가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16절, 17절 다른 것은 특별히 주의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크게 복음의 원리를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으니까요. 단 두 가지만 짚어드리면 17절에 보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해서 첫 번째 믿음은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의 믿음이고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지 내 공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은 내가 심판주로 재림하실 예수님 앞에 서게 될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 두 번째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서게 될 날을 고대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마지막 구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 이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한 구절인데요. 구원은 공로나 행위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즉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주님 앞에 구하게 될 때 그 자가 복음에 합당한 자라는 것을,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서 한 구절 한 구절 앞으로 한 달간 함께 주 앞에서 묵상하게 될 때 이 말씀이 그동안도 수많은 종교개혁자들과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구원하신 그 은혜의 역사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구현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진리 위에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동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낮추시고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를 통 충만하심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 첫 번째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빚진 자의 마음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내가 누구인지, 교회는 무엇인지, 우리 안에 어떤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며 이 아침에도 나의 기도 이전에 내 가족을 위한 기도, 내 이웃을 위한 기도, 성도를 위한 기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기도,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고 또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까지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